저는 어제 도착해서 지금 여기는 이제 새벽 여섯 시입니다. 근데 아까 다섯 시부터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우리 사무총장님 이렇게 빡빡한 스케줄인데 큐티하고 있어요. 아, 너무 훌륭하십니다, 사무총장님. 매일 이렇게 오전에 큐티를 하시나요?
아, 그럼요. 예, 큐티는 제 삶의 영양소고, 예, 생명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도 주신 말씀 받아서 오늘 하루 행복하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그럼 새벽 기도도 다니시고 또 오전에 큐티도 하고, 와, 지금 일도 하고 이러는데 이렇게 큐티를 매일 하면은 뭐에 좋나요?
어, 일단 음, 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또 그날 아침마다 주신 말씀들이 새롭기 때문에 새로운 말씀들을 통해서 제 영혼이 새로워짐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그 말씀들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어떤 죄악이나 이런 음, 나쁜 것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고, 어? 이렇게 일을 늦게까지 하는데 거기다가 또 여러 이런 단체들을 돕고 있잖아요. 네, 근데 잠이 부족할 텐데 또 이렇게 큐티를 강행하시는 거죠.
네. 아, 그럼요. 예, 뭐 잠을 좀 적게 자더라도 어, 저는 잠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잠은 이렇게 삶의 패턴을 잘 만들어 놓으면 딱 그 시간만 자면 사실은 피곤하지 않거든요. 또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 통해서 또 새로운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육체적인 어떤 강건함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이렇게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나는 거가 그런 영향력이 있는 건가요?
음. 어, 새벽 기도는 분명히 그렇고요. 어, 새벽 기도는 제 어릴 때부터 제 아버님이 저를 어, 깨워서 정말 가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게 습관이 돼서 지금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큐티는 아버님께서 가르쳐 주시진 않았지만 이것은 제가 이제 대학교 때 한동대에서 이제 수학을 하면서 어, 배웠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벌써 이십 년이 훨씬 지났지만 지금까지 늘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큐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큐티 할 시간도 없고 뭐 주일날 예배 갈 시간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피케이들도 있을 거예요.
네. 음.
그죠? 예. 우리 피케이들은 목사님 자녀들을 얘기하는 거죠.
네.
한, 한 말씀 주시죠.
어, 뭐 상황은 다 이해됩니다. 뭐 사람마다 시간도 부족하고 할 일이 많고 하지만 우선순위인 것 같아요. 예, 어떤 것을 삶의 우선순위에 놓을 것이냐. 어, 근데, 어, 저는 꼭 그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도, 그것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아무리 어렵고 바쁘고 할 일이 많아도 그런 것들보다 이런 것들을 음, 한 단계 더 우선순위 놨을 때 그 많은 일들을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뭔가 그런 것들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여기서 중심에 놨을 때 내가 하나님의 일하면 하나님이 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거는 믿음으로 갖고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큐티를 계속 하시게 하겠습니다.
네. 네.